나를 위해 절대로 아끼면 안 되는 5가지. 화면을 두 번 누르시면 삶의 지혜가 찾아옵니다. 첫째, 맛있고 좋은 음식 드세요. 내 몸이 어떤 대접을 받는지가 삶의 질을 결정합니다. 건강은 나를 위한 최고의 투자입니다. 둘째, 나를 위해 쓰는 돈은 아끼지 마세요. 옷 한 벌, 병원비 하나도 망설여지나요? 나에게 쓰는 돈을 아끼면 결국 후회로 돌아옵니다. 셋째, 운동하는 시간을 많이 가지세요. 운동은 아끼는 게 아닙니다. 움직이는 만큼 건강은 돌아옵니다. 넷째, 사람을 향한 마음 아끼지 마세요. 마음은 써야 따뜻해지고 진심은 결국 내게 돌아옵니다. 관계는 마음의 투자입니다. 다섯째, 자신에 대한 칭찬을 많이 하세요. 이 정도면 잘하고 있어. 그 말 한마디가 나를 버팁니다. 나를 아끼는 말이 삶을 지탱하는 힘입니다.